베르누이 법칙을 설명하면서 코가 많이 휘었다고 수술하라고 권하시는데요. 수술하면 숨쉬기가 좋아질까요? 나이는 육십일 세입니다. 아, 그러니까 뭐, 뭐냐면 코 구조가 비중격이 휘어서 코 구조가 좁으신 분들은 뭐가 있냐면 코는 좁은 곳에 공기가 통과할 때는 유속이 훨씬 빨라져요, 여러분. 코가 이렇게 넓으신 분들은 공기가 이렇게 똑바로 잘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렇게 휘어 있고 공간이 좁은 구조를 갖고 계신 분들은 코로 이렇게 숨을 쉴 때 이 코로 들어가는 공기가 더 좁은 곳을 통과하면서 더 빠른 속도로 들어가거든요. 빠른 속도로 들어가면서 이 주변 점막을 빨리 말려버려요. 그러면 가뜩이나 좁은데 여기 점막이 마르면서 딱지 끼고 건조해지고 뭐 심한 코피도 나고 그러면서 코가 더 막히시거든요. 특히 공기가 따뜻하고 습한 여름에는 좀 괜찮은데 요즘처럼 공기가 추워지고 건조해지고 먼지가 많은 겨울철로 갈수록 그런 베르누이 효과에 의해서 코 점막이 더 바짝 말라버리면서 딱지 끼거든요. 그러면 코막힘이 더 심해져요. 음, 그거를 설명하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수술을 권유를 받으신 것 같은데 우리나라 전체 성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비중격이 휘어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휘어있는 상태에서 그 단순히 베르누이 효과 때문에 이거 휘었다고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되냐? 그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저는 그렇게 수술을 권하지는 않고요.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경우입니다. 첫 번째는 이 코가 좁은 것 때문에 내가 평소에 얼마큼 불편한지가 중요해요. 나는 뭐 베르누이 효과 때문에 뭐 코가 자주 마르고 답답하고 딱지 끼고 건조하고 코피나고 코 막혀서 너무 힘들다. 그러면 하시는 게 좋죠. 예. 그러면 하-, 하세요. 하시는데 나는 뭐 평생 이렇게 살아서 익숙해진 상태에서 그런지 평소에 뭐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나 코뼈 휘었다고 했는데 나는 뭐 불편한, 불편한 게 일도 없다. 그러면 당장 안 하셔도 돼요, 선생님. 코가 좁아서 내가 얼마큼 코가 불편한지. 두 번째는 코골이 무호흡. 수면장애 때 그 수면장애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퍼스트 스텝, 첫 걸음은 이 코 수술이에요. 그래서 코골이나 무호흡 같은 수면장애 있으실 때 또 해야 됩니다. 또 세 번째, 성형할 때, 코 성형할 때 요즘 이 비중격을 그냥 놔둘 수가 없거든요. 똑바로 펴, 펴서 호흡 잡아주면서 그 연골을 코 성형을 같이 해야 성형 이후에 코도 안 막히고 모양도 이쁘고 이렇게 하-, 하기 때문에 성형할 때도 무조건 합니다. 요즘에 또 실비 문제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세 가지 경우 하는 건데 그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수술을 고-, 고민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이는 육십일 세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요즘 비중격 수술을 제가 많이 하지만 비중격 수술은 나이와는 상관없어요. 요즘 뭐 제가 진짜 요즘에 한 칠십 대 후반에 어르신도 제가 수술해드렸거든요. 아니, 난 이미 다 늙었는데 뭐 수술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옛날에 그렇게 하면서 안 하셨는데 요즘은 달라요. 이게 비중격을 똑바로 펴서 코로 호흡을 잘 하시면 그만큼 더 건강한 공기가 내 몸에 들어와서 내 온 조직에 산소, 산소를 주기 때문에 어, 이게 약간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어요. 사-, 몸속에 충분히 산소가 들어오면서 항산화 물질이 줄어들고, 어, 피부 노화라든지 몸 심혈관계 노화가 더뎌져요. 그래서 이게 수명이 느는 효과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과장이 아니고. 그래서 나이와 상관없이 내가 코가 불편하고 호흡이 불편하다, 잠도 충분히 못 잔다, 그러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, 선생님. 음.